안녕하세요. 치과 의사이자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저는 김영규인데요. 이제 자기소개 빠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김민재고요. 학과 과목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과학, 그리고 뭐 집에서 자유시간 있을 땐 뭐 Harrypotter 이북 듣기, 뭐 요리, 프라모델 만들기 이런 것을 주로 합니다.
게임은?
그것도 뭐 주말에.
첫 번째는 성우분, 나레이터 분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주시기 때문에 상상하면서 들을 수 있어 너무 좋았고요. 집안일을 할 때 뭐 청소기를 돌린다거나 아니면 설거지를 한다거나 혹은 제가 운전 중에도 오디오북을 틀어놓고 그때그때마다 들을 수 있으니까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계속 듣고 싶더라고요. 네.
저는 아마 2016년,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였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솔직히 그때는 제가 그 독서록을 써야 돼가지고 그냥 엄마가 아, 이런 걸 읽어보는 거 어떠니? 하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읽어본 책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뒤에 시리즈도 다 읽어보고 영화까지 보고 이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처음 딱 접했을 때는 그 하나하나 캐릭터들의 그 대사를 읽어주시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른이 들어도 재미있지만 아이들이 들어도 너무 재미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 그 내가 이렇게 읽던 책을 누가 옆에서 읽어주니까 약간 내가 이걸 아는 스토리임에도 불구하고 좀 새롭고 좀 다르게 들리는 약간 익숙하면서 조금 색다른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전에 그 버터맥주가 제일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그 Harrypotter 등장인물들이 다 미성년자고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 맥주란 이름이 들어가는 음료수를 먹어보는 걸 보고 아, 저건 어떤 맛일까 이런 게 되게 궁금해가지고 먹어보고 싶던 것 같아요.
제가 직업적으로 치과 의사이다 보니까 민트맛 치실껌이라고요. 쭉쭉 실처럼 쭉쭉 끊어져서 치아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하는 껌이라서 야, 이런 게 있다면 정말 사람들이 충치가 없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그 민트맛 치실껌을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네.
Harrypotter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저도 좋아하고 아내도 좋아하고 저희 아들에게 추천해서 아들도 좋아하게 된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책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뭐 이야기거리가 끊이질 않죠. 그런 점에서 오디오북 Harrypotter 시리즈 너무 좋습니다. 네. 당분이 우리 입안에 있는 충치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약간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은 캔디 이런 것들을 추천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민재 교정을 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아마 헤르미온느나 민재나 비슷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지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Harrypotter 마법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해리포터 오디오북 스토리텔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